하다 보면은 나는 저 친구한테 더 매력이 없는 거야. <laughs> 남자치고 촉이 지나치게 좋은 편이에요. 음, 이럴 수 있습니다. 타인의 감정에 혹은 타인의 표정 이런 거에 잘 눈치채는 분들은 이럴 수 있어요. 나를 알아가고 싶어하지 않아 한다 혹은 그만하고 싶어 한다는 촉이 오면 그게 솔로일 때도 연애할 때도 틀린 적이 없어서 감정이랑 생각에 브레이크가 안 걸리더라고요. 좀 이해하는 게 저도 조금 이게 심하거든요. 이제 술 마시면은 이게 그게 안 보이니까 술 마실 때는 남 눈치 안 보고 남이 듣든 말든 재미있든 없든 막 그냥 계속 말하는데 <laughs> 이렇게 얼굴 보지 않고 방송하는 이유도 어차피 내가 님들 얼굴이 안 보이는데 <laughs> 내가 무슨 말하든 내 감정이나 내 행동이나 나한테는 둔한데 이게 상대의 표정, 내가 특히나 관심 있어 하고 좀 잘 보이고 싶은 사람, 이런 사람들의 표정이나 행동에는 조금 예민하게 반응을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가끔 내가 넌씨눈이 되려고 노력을 해보는 것도 난 필요하다 생각해요. 그게 노력으로 사실 안 돼. 왜냐면 내 마음에 이미 걸리니까. 근데 <laughs> 필요해. 내가 넌씨눈이라는 거를 해야 한다. 나한테 마음이 멀어졌나? 내가 별로인가? 라는 생각이 들면 내 행동이 되게 뚝딱뚝딱 거려지게 돼서 더 별로인 거야. 그 모습이 싫잖아. 그거 알고 나서 내가 대처를 되게 잘하면 모르겠는데 막상 또 그걸 보면은 또 눈치가 보여서 내 행동도 이렇게 더 잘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내가 해야 되는지를 모르겠어서 재밌는 얘기를 꺼내는 것도 망설이게 되고 안 하게 되고 하다 보면은 나는 저 친구한테 더 매력이 없는 거야. <laughs> 어렵겠지만 저 사람의 감정을 함부로 판단하지 말고 일단 내가 하고 싶은 걸 하자 하는 그 마인드 컨트롤이 굉장히 필요해요. 어려워. 나도 잘 안 돼. 멘트를 던졌는데 싸해지는 것도 너무 눈치 보이고, 한편으로는 어느 순간에는 이런 눈치를 보이게 하지 않는 사람이 있긴 할 텐데 정말 그냥 있는 그대로 했을 때 그 있는 그대로 하는 모습도 잘 맞다고 생각하는 분이 계실 거예요. 나도 눈치채기 싫은데 눈치가 채지는 건 진짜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 더 좋아해주는 상대를 만나면 또 해결이 됩니다. 그런 사람이 그리고 없을 것 같은데 또 있어. 한편으로는 자기 방어적인 것도 맞긴 하지. 그런데 촉이 들고 정황이 확실해서 어떤 식으로든 사이를 끝내야 된다고 한다면 정면으로 인정하고 바로 끝내는 느낌으로 접근하실까요? 저도 제가 틀리길 바랬지만 아, 저는 당연히 물어보죠. 저 사람이 언젠간 나한테 헤어짐을 말할 때까지를 기다리기보다는 저는 얘기를 합니다. 기다리는 시간이 나는 너무 아깝기도 하고 너무 힘들어. 그래가지고 일단 물어보지. 무슨 일 있어? 라고 물어보겠지? 그러면 아니 없어 라고 하지. 얘기해보는 거야. 아, 내가 요즘 이런 생각이 들어. 왜냐면 저도 이제 어린 시절 그 이십 대 뭐 중반쯤에는 이런 걸 얘기하기가 싫은 거예요. 내 입으로 저 사람이 마음이 식은 거를 내가 막 굳이 꺼내가지고 결국 이별을 내가 말하게 하는 그 상황도 너무 싫은 거야. 그래서 그때만 해도 더 센 척을 했어. 나는 아직 좋아하는데 안 좋아하는 척하면서 <laughs> 저 사람이 나를 먼저 안 좋아했지만 사실 내가 그거 알고 있지만 나도 너 안 좋아하는 척하고 <laughs> 나도 너한테 마음이 식은 척 그런 식으로 한 거야. 왜냐면 방법을 모르겠으니까. 이제 이십 대 후반이 좀 지나고 나서는 저런 감정이 들면 그냥 얼굴 보고 얘기를 해요. 무슨 일이 있는 거냐? 혹시 마음이 예전 같지 않아? 직접적으로 물어봐요. 근데 내가 이제 뭘 터득을 했냐면 나 혼자 이제 판단하고 이 감정을 이렇다고 하면서 제대로 얘기도 안 해보고 끝내는 게 아니라 얘기를 하는 거지. 이제 내가 얘기하는 게 아니라 상대가 말을 하게끔 얼굴 보고 얘기하게 된 것 같아요. 상대가 그냥 그렇다고 하면 이제 나도 솔직하게 말해. 나는 아직 마음이 이런 상태고 같이 노력을 해볼 수 있냐? 이런 식으로 좀 더 한 번이라도 설득을 해보는 과정을 갖게 되는 것 같아. 안 하면 그냥 바로 끝나는 느낌이랄까? 그냥 좀 더 뭘 해볼 수 있을 텐데 라는 좀 후회도 좀 나중에 되면 들고, 결론적으로는 그게 이별일 수 있지. 노력을 해도 안 될 수 있어. 하지만 과정에서 내가 한 번 더 시도를 해보려고 했던 이별과 그냥 그렇게 하고 착착 파닥 하고 내가 그냥 보낸 이별의 그 찝찝함의 경도가 좀 다르더라고요. 결론적으로 헤어진 건 똑같아도 어떻게 마무리 지었느냐, 마무리로 내가 어떻게 한 번 더 이런 이야기를 좀 풀어내려고 노력을 했느냐에 따라서 그 상대를 기억하는 것도 다르고 그때 내 감정이 되게 다르더라고요. 과정에서 성장하는 게 있고 그게 또 후련한 게 있는 것 같아.
깜찍한 윙크 비 소나트 한 번에 깨꼬닥 나또 기절 또 광대 승천 남.